하루 가장 많이 왔을 때 삼십 명의 자원봉사자가 왔습니다. 근데 현재는 자원봉사자가 열 명이면 많이 온 수고요.
어, 예전에는 자주 봉사해 주셨지만은 올 한 해 아예 뵙지도 못한 봉사단체도 많이 있고.
정말 북적이던 복지관이 썰렁하고 따뜻했던 복지관이 지금은 조금 더 추운 것 같습니다.
조용한 복지관을 저희가 느끼면서 자원봉사자의 소중함을 이번 기회에 알게 되었습니다.
직원들만으로는 이뤄낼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이 있거든요. 현장에 있어서는.
지역사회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시는 분들을 다 커버할 수가 없는데요.
자원봉사 선생님들께서 저희의 팔과 다리가 함께 되어주셔서 그것들을 같이 이뤄내고 있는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첫 번째로 경로식당에서 배식을 하는 등 노력봉사가 있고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들을 활용해서 전문적인 영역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봉사들이 있습니다. 좋은 프로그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산적인 어려움들 때문에 진행하지 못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따뜻한 마음을 모아서 저에게 후원금을 전달해 주신다고 하면은 투명하고 지역에서 꼭 필요한 프로그램으로 잘 사용해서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 참여하다 보니까 아, 이것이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한테 상당히 필요한 것이구나. 제가 가지고 있는 조그만 재능이라도 가리키면 좋겠다 해서 어떤 금전적인 지원을 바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 제가 즐겁고 아, 보람을 느끼고 건강이나 이런 것들 여건만 허락이 된다면은 계속해서 봉사해 하고 싶습니다.
열정으로 항상 강의를 해주심에 있어서 정말 본받을 점이다 생각하고 있고.
사진 찍는 봉사활동은 처음이어서 처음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갔는데 막상 가보니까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뭐 포즈나 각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새로웠던 것 같아요. 사진 찍어주시는 분이 잘 찍으셔서 잘 나온 것 같다는 생각. 네, 진, 진짜요. 다른 사람을 돕는다는 게 되게 성취감도 느껴지고 뿌듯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봉사가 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봉사 내용이나 이렇게 기관 같은 거를 알려줄 수 있는 어떤 다양한 통로가 많이 열려져 있다면은 더 관심을 갖고 봉사활동에 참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천십사 년 세월호 사건 때 이제 유가족들을 어떻게 위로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학생들과 함께 했던 게 바자회였습니다. 나눔에 대한 아, 이런 기쁨이 있나? 이런 즐거움이 있나? 느끼고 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독거노인을 좀 도왔으면 좋겠다.
외로우신 분들께 저희의 마음이 전해지고 싶은
각 반에 이제 아이들이 학생 대표들이 나와서 어떤 물건들을 좀 가져올까라는 것들 회의를 갖습니다. 물건도 중요하지만 그런 선물 상자를 꾸미는 내용, 메시지.
그림 솜씨가 좋은 아이들이 모여서 보시고 따뜻하다고 느끼실 수 있게.
한번 그 영상을 보내주신 적이 있어요.
어떻게 말로 다 얘기 못하지.
음.
헤이!
근데 우리 아이들에게는 되게 울림이 있었어요. 자그마한 표현이었는데 우리 할머니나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아, 이게 큰 선물로 다가오는구나. 학교에서 배우는 그 배움이나 진로가 이웃과 함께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우리 아이들하고 함께 나누고 싶었던 거는 나눔은 어렵지 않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작은 것들이 모아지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선물 상자는 우리 아이들에게 쉽게 그 나눔의 즐거움을 알려줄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비대면 자원봉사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개인적으로 와서 주변을 청결 활동하는 플로깅 자원봉사죠. 이제 그런 봉사도 만들 수가 있을 것이고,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 또한 컨텐츠를 만들어서 그 지식이 필요한 분들께 영상으로 제공해 주신다고 하면
마스크 제작을 집에서 해서 후원해주는 그런 봉사활동이나
어, 앞으로 이러한 코로나 상황이 닥치더라도 어려움을 겪지 않고 원활하게 이어갈 수 있는.
전환하지 못한 부분은 코로나십구 자원봉사자 수칙을 철저하게 지켜나가면서 활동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안녕하세요. 목포이랜드 노인복지관 강조 관장입니다. 올 한 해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든 일상들이 흩어져 버린 그런 한 해를 어렵게 보내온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지관을 후원해 주시고 봉사해 주시는 분들, 이분들의 마음들은 무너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희 직원들과 어르신들의 마음을 담아서 감사드립니다.
도움의 손길을 전달해 주시고 따뜻한 마음을
옆에 있을 때는 감사함과 소중함을 몰랐었는데 어, 여러분들의 텅 빈 자리를 어, 잘 알게 되었습니다.
항상 기쁨으로 이렇게 봉사활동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가치 있고 어, 존중받을 수 있도록 어, 만들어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잊지 마시고 우리 목포이랜드 노인복지관 항상 기억해 주시고
코로나십구라는 경험하지 못했던 환경 속에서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목포 이랜드 노인복지관에서 변함없이
어르신들을 섬겨주신 사랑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